안녕하세요. 강남제비뇨기과 박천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기부전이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기부전의 이유가 간혹 합병증으로 인한 질환이나 사고로 인한 외상으로 찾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의학적으로는 신체의 노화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인간이 태어나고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 신체에 주름이 생기고 피부의 탄력이 감소하는 피부 노화처럼 발기부전도 성기능의 노화인 것입니다. 금주와 금연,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통한 생활과 식단 조절 등의 건강한 습관으로 발기부전이 진행되는 속도를 늦출 수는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자연 치유는 불가능합니다. 발기부전 증상이 조금 더 빠르게 오느냐 조금 더 느리게 오느냐의 차이일 뿐 남성이라면 언젠가는 모두에게 찾아오는 하나의 노화 증상입니다. 여성 갱년기가 폐경과 함께 오듯이 남성 갱년기는 발기부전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발기부전에 의한 급격한 우울증에 빠지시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나의 노화를 받아들이면서 비뇨기과 전문의에게 상담과 치료를 통해 건강하고 즐거운 성생활 그리고 행복한 중년, 노년의 삶을 누리시는 것이 정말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강남제비뇨기과 박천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